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피할 수는 없지요. 괴롭고 힘든 날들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가끔씩 우리는 공상합니다. 상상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에게는 이런 상상이 해볼 법도 하지요. 만약에 내가 정말 부잣집의 맏아들 혹은 맏딸로 태어났었다라면, 저도 가끔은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내 키가 180 정도 되었었더라면. 수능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 혹은 취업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 영어 때문에 고민이 많지요. 만약에 내가 대한민국이 아니라 저 미국에 태어났었더라면. 우리는 과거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근심과 염려도 있습니다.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상도 해보지요. 비록 내가 오늘 예배 드렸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실 수 있지만, 만약에 오늘 내가 산 복권에 당첨된다면 내 앞날이 좀 평안해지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인생에서 혹은 역사에서 만약을 얘기하는 것은 어리석다. 만약이란 있을 수 없다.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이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이 그게 인생의 첩경이요 현명한 선택일 것이다. 역사에서 만약을 논하는 것은 미련한 것이다. 과연 그럴까요? 미국의 정치학자인 조지프 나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얘기합니다. 역사에서 만약을 논하는 게 무의미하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라 함은 이 현실에 오늘 지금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가상의 그 현실을 사실을 논한다는 것이 무의미할 것이다. 하지만 어떤 일이 내게 일어난 것, 무슨 일이 내게 일어난 것, 그것은 내가 수용할 수 있지만 그럼 이 일이 왜 일어났는가? 과거에 그 일이 왜 일어났는가? 또 앞으로 장래에 우리 가운데 벌어질 일들을 우리는 대비해야 하는데 만약이라는 가정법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과거를 수용하기도 어려울 것이고 그 미래를 현명하게 넉넉히 대처하기도 어려울 것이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려고 한 건 아니었죠. 하지만 비텐베르크 성당 그 북쪽 문에다가 95개조 방방문을 붙인 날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내년이면 500주년이고 올해는 499주년이죠. 만약에 루터가 그 499년 전에 그 방방문을 붙이지 않았더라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마틴 루터를 잘 아시겠지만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틴 루터는 1483년 11월 10날 태어났습니다. 아이스레벤이라는 지역에서 그 아버지는 구리광산을 크게 운영하셨죠. 살림이 넉넉합니다. 그 당시에 중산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중산층이십니까? 서민이십니까? 여러분, 중산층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회적인 명망과 부를 가지고 있던 그 아버지는 이제 이 아들이 또 다른 성공을 누리기 원했습니다. 돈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래도 집안에 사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 있어야 되지 않는가. 그가 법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법률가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루터를 엄청 공부를 시켰습니다. 명석한 루터 역시 아버지의 그 바람대로 공부를 잘 했습니다. 그리고 바라는 대로 법대에 입학한 것이죠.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그 집을 나서서 학교로 가는 길입니다. 청운의 꿈을 안고, 그래, 법률가가 되어서 법관이 되어서 이 세상을 한번 이롭게 해보자. 그런데 그 가는 그 길에 먹구름이 끼어옵니다. 저 멀리에서 천둥 소리가 들리고 번개가 치기 시작합니다. 루터는 그의 친구와 함께 스토테른하임이라는 지역을 걸어가는데요. 갑자기 하늘에서 내리치는 번개에 함께 동행하는 그 친구가 맞아 즉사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번개가 치면 무섭지요. 근데 그 당시에는 번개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의미하곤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의미하는 번개가 내리쳐서 나와 함께 법학도가 되겠다고, 법률가가 되겠다고 한 그 친구가 그 자리에서 그냥 생을 마감한 것이죠. 루터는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땅에 납작 엎드렸죠. 자신도 모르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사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세상의 명예를 쫓는 법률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제가 되겠습니다. 그 아버지가 즐겨할 리가 없습니다. 노를 발하셨죠. 내가 너를 어떻게 가르쳤는데.
근데 사제가 되겠다고? 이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겠다고? 하지만 그 루터의 뜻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그 루터는 24살에 사제 서품을 받고 이제 비텐버르크에 파송이 되어서 거기에서 성경을 가리키는 교수가 됩니다. 중세시대 그 당시에 이제 교회는 웅장한 교회를 지으려고 합니다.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많은 헌금이 필요했습니다. 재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교회 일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엉터리 설교를 하기 시작했죠. 비텐베르크에도 테첼이라고 하는 면죄부 판매상이 있었는데 그가 거리에 나가서 설교합니다. 여러분, 이 면죄부를 사십시오. 이 면죄부를 사시는 날 여러분이 연옥에서 당하게 될 그 고통이 줄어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가 연옥에 있을지 모르는데 이 면죄부를 사시는 그 순간 여러분의 부모가 그 고통과 아픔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에 헌금함에 헌금을 하십시오. 여러분의 그 금화가, 은화가, 그 동전이 그 바구니에, 그 성전함에 땡그랑 소리가 나는 그 순간 그 죄의 사망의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요지는 무엇입니까? 돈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돈만 내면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중세시대는요, 지금과 많이 다릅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상식처럼 있었던 세계관은 신이 있습니다. 특히 유럽은요, 여호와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후세계에 대한 염려가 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본인들도 압니다. 내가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살아가는지, 욕심에 이끌려 탐욕에 이끌려 살아가는지 그 누구보다 자신들이 알기에 두려움 반 또 기쁨 반으로 그들의 돈주머니를 열기 시작합니다. 너도 나도 면죄부를 삽니다. 헌금을 합니다. 교회는 더 신이 나서 엉터리 같은 설교를 마구마구 뿜어냅니다. 마틴 루터가 누굽니까? 그는 그 친구와 함께 들판에 거닐다가 친구의 죽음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죄와 죽음 그리고 지옥이라는 이 문제를 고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학을 연마하면서 이 문제와 씨름했습니다. 성경학자였던 그가 그런 엉터리 같은 성경을, 엉터리 같은 설교를 성경을 인용하여서 하는 자들을 보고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에, 중심 가운데에 뭔지 모를 꿈틀거리는 게 있었던 것이죠. 거룩한 울분이, 거룩한 분노가 그 루터를 사로잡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 내가 침묵해서는 안 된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루터가 그 순간 침묵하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설교를 시키든 말든 그렇게 모금을 하든 말든 나는 내가 맡겨진 이 자리에서, 교수인 이 자리에서 학생들에게 성경을 잘 가리키면 되지 않는가라고 100번, 1000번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서 점점 그의 지위와 명예가 높아질 수도 있는데 마틴 루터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왜 자꾸 내게 이런 마음을 주십니까? 그러다 결국 그가 1517년 10월 31일 그 비텐베르크에 있던 성당 그 북쪽문에다가 면죄부에 대한 95개조 반박문을 딱하니 공개적으로 붙인 것이죠. 루터는 그 뒤에 어떤 인생이 그에게 펼쳐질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는 한순간에 사면 초가의 형편에 놓이게 됩니다. 모든 이들이 그를 우겨쌉니다. 교황이 황제가 마음이 합하여서 그 루터 하나를 잡아보겠다고 난리 법석을 피웁니다. 1520년 교황 레오 10세는 그 루터를 파면합니다. 1521년 칼 5세 황제는 신성 로마 제국에서 그를 추방해버립니다. 이 땅에서 루터는 발붙일 수 없다. 그리고 본의 아니게 루터는 이 개혁교회 신자의 대표주자가 되어서 이 교황과 황제 그리고 그들을 신봉하고 지지하는 신학자들과 끊임없는 논쟁을 펼치지요. 수많은 제국회의가 열립니다. 누가 옳으냐? 그때마다 루터를 소환하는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이번에도 교황과 황제가 루터를 소환했습니다. 친구들이 만류합니다. 이보게, 이번에는 가지 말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저 교황과 황제가 약이 오를 대로 바짝 올랐단 말일세. 이번에는 그냥 물러나지 않을 거야. 자네를 해하려 들 거야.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가지 말게. 하나님이 이해하실 거야. 가지 말게. 루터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회의 참석하기 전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친구들에게 얘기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저희가 오늘 부른 찬양의 가사입니다. 그 루터의 고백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찬송시가 된 것이죠. 평소에 늘 말씀을 묵상했던 루터, 시편 46편 1절이 떠올랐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것이 내게 다가오는 환난이로구나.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힘이시니 저들은 교황이 황제가 그들의 모든 권력을 가지고 나를 압제하려고 하지만, 나를 억누르려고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시는데, 하나님이 나의 도움 되시는데 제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그렇게 그의 인생길을 간 것이 루터의 인생입니다. 근데 루터보다 훨씬 더 이전에 하나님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의 삶이 달라진 자가 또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 아스돗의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는요, 그 제사장 가문의 자들이, 자자손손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 말은 이 예레미야는 그냥 가만히 그가 허락된 그 출신 배경을 살려가면요, 제사장이 됩니다. 그 아버지처럼, 그 할아버지처럼 먹고 사는 문제요, 그냥 해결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에 따라서 가축을 가져옵니다. 제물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전례대로 각을 뜨고 번제드리고 거기에서 그들의 양식을 얻으면 됩니다. 제사장으로서의 명예와 권위를 그는 충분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 안정된 삶이 보장돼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에게 오늘 하나님이 오셔서 예레미야야, 네가 나의 예언자가 되어라. 내 말을 이 어두워져가는 흑암 같은 세상에 선포하는 나팔수가 되어라. 오늘 저희가 읽은 20장 7절 말씀, 여러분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굉장히 부드럽게 적혀 있지요. 근데 사실 이 고백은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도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성 모독하는 것입니다. 오늘 권유라고 쓰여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에서는요, 속이다, 유혹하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속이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유혹하셨습니다.
나는 제사장 가문에서 그냥 평안하게 살 수 있었는데 이 평안의 길에서 저를 꼬시더니 저를 꾀이더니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살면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저를 속이신 겁니다. 물론 내가 거부해보려고 했지만, 제가 하나님을 거절해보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가 거절할 수 없었지 않습니까? 억지로 끌려왔는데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선포하라고 하셔서 선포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스라엘이 망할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유다가 망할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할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만 믿고 선포했는데 아직 이 나라 멀쩡합니다. 지도자들은 타락하고 그들의 삶이 정말 눈뜨고 못 보게 될 지경이지만 그래도 아직 이 나라 멀쩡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 고백을 하기 이전에요, 20장 1절을 가보시면요, 예레미야가 그 여호와의 성전을 총책임하는 제사장 바스훌에 의해서 모진 수모를 당합니다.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바스훌이 그 예레미야를 때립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도 부족하기에 그를 착고에 채웁니다. 그의 손과 발을 묶어서 그 성전문에 매어놓는 것이죠. 원숭이도 아니고 그 성전을 지나다니는 들락날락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예레미야의 처량한 신세를 보도록, 그리고 그들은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망할 거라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벌 주실 거라며, 우리가 원수들에게 다 둘러싸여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러한 처량한 신세라며, 예레미야야, 근데 보거라, 우리가 처량하냐 네가 처량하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비웃습니다. 조롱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예레미야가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입 밖에 내지 않겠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선포하지 않겠다. 이게 뭔가? 하나님이 나를 속였다. 근데 더 놀라운 건요, 그렇게 모욕과 멸시와 조롱 가운데에서 스스로 다짐해보지만 그 다짐이 끝나기도 전에 그 예레미야의 그 심장에서, 그 뼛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심장을 뜨겁게 달굽니다.
그리고 그 스스로 어떻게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사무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도록 예레미야를 하나님이 몰아가십니다. 여러분, 뼛속에 사무치는 건 우리의 슬픔, 우리의 괴로움, 우리의 한만 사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그 말씀이 그 뼛속에 사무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러한 비슷한 경험들을 종종 합니다. 아모스 3장에서 아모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사자가 부르짖으면 우리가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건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면 우리는 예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우리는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선포할 뿐입니다. 바울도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랑할 것이 못된다. 이것은 부득불 해야 할 일이다. 왜냐하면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가만두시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구약의 요나 선지자를 아시지 않습니까? 니느웨를 가라고 했는데 그곳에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고 했는데 그가 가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흔들어 깨우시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죽음의 길인 줄 알면서도, 저주의 길인 줄 알면서도, 핍박의 길인 줄 알면서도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르지만, 우리 주변에 아주 위세당당하게 자기들의 힘을 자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라고 떵떵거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돈으로, 권력으로, 지위를 가지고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있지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 주변에 그러한 자들은 결국 꽃처럼 풀처럼 언젠가는 시들 것이다. 세계를 호령하던 제국도요, 몰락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시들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막으려고 그 입을 틀어막아 보았지만 루터의 입을 막을 수 없었고요. 예레미야 입을 막을 수 없었고요. 아모스의 입을, 바울의 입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힘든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에게 위로하십니다. 그 예레미야를 부르셨을 때에 예레미야 1장 8절과 19절의 말씀이 그의 귀에 쟁쟁하게 들리게 하시는 것이죠. 예레미야야, 너를 해하려고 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야, 너를 치려고 하는 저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저들이 결코 너를 이길 수 없다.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시겠다고, 우리가 환난 가운데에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보호해 주시겠다고, 우리의 심령만큼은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 시대에 제2의 예레미야를, 제2의 루터를 찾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외칩니다. 교회 왜 다녀? 한국교회 문제잖아. 썩을 대로 썩었잖아. 목사가 더 문제고 장로가 더 문제고 그리스도인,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말도 마. 내가 치가 떨린다. 교회 안에서도 자성의 목소리로 이제는 교회가 바뀌어야 된다. 교회가 개혁돼야 된다. 제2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 말하는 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뼈에 사무칠 정도로 그 말씀 안에 잠기어서 그 말씀만을 외쳐 부르는 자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번영신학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복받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으면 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냥 달빛 아래에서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 신앙이 번영신앙으로 탈바꿈한 것이지요. 복주는 설교, 나를 위로하는 설교, 내 귀를 만족시키는 설교, 그런 설교만 찾아다니는 교인들을 양산하는 한국 교회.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를 말씀에 직면케 하거나 나를 좀 불편케 하는 설교가 있으면 그냥 부담 없이 떠나서 다른 교회를 전전긍긍하는 교인들.
심지어는 그 말씀을 선포해 놓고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그 말씀대로 살다가 혹여 내가 조금한 불이익이라도 당할 것 같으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말씀을 등지고 살아가는 주의 사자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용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시대에 한 사람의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욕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모멸당하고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참을 수 없어서 네가 무엇이 간대, 네가 가지고 있으면 무엇을 가졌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그렇게 능욕하느냐? 어찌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단 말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요 만군의 주 하나님이신데 네 잠시 잠깐의 그 영화를 가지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욕한단 말이냐? 그 루터와 같은 마음, 그 예레미야 같은 마음, 그 마음을 소유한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이죠. 그 마음이 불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그 암흑기 같았던 중세의 그 긴 터널을 마침표 찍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의 잔, 피하고 싶었던 그 고난의 잔을 묵묵히 순종함으로 들이킨 그 한 사람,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 모든 인류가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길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용사들이, 장수들이 모였습니다. 블레셋을 대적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그들은 무엇 하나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모하는 그 소년 다윗, 그 한 사람으로 전세는 역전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던 미디안 족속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셨고 그 겁쟁이 기드온과 함께 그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 병사를 모으셨는데 32,000이 모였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300명이면 족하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많아야지. 아니요. 많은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분명한 한 사람입니다. 순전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내 모든 인생을 던질 수 있는, 이 길이 가시밭길인 줄 알지만, 이것이 좁은 문인 줄 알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시기에 거기에 내 인생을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는 후회하지요. 내가 정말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고 그 황금 같은 시간들을 내 자기 개발과 그 물질들을 나의 노후를 위해 썼더라면 내가 어땠을까? 하지만 그 허탄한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시들지 않는다고 하셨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보게 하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고난 가운데도 나를 살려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그 한 사람을 이 시대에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온전히 설 때에 교회는 갱신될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주 앞에 나와 손들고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교회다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빛과 소금이 될 것이고 길거리에 뿌려져 믿지 않는 자들에게 밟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심령을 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세상을 살아가는데 염려가 많지, 근심되는 것이 많지. 하지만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인데 이 세상의 것에 너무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주 여호와를 향하여 나를 위하여 수고하는 그 일꾼이 되어주렴. 내년이면 종교개혁 500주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원수들이 너를 해하지 못할 것이고 그들이 너를 치려고 하고 너희들을 공격하지만 너희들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신다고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건 저의 얘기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 뼛속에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새기시기를 가득 담고 또 우리의 삶, 그 6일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